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청남도 천안시의 동남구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안시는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죠. 화와 목은 둘 다 양에 속하므로 이 천안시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다음에 동남구입니다. 동남구도 마찬가지죠. 목과 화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룡동입니다. 구룡동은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구룡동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구성동입니다. 구성동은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구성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가동입니다. 다가동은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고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다가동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대흥동, 문성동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흥, 문성동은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대흥, 문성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문화동입니다. 문화동은 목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도 양이요, 화도 양입니다. 따라서 문화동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다음 동명동도 마찬가지죠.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으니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고, 사직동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삼룡동입니다. 삼룡동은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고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삼룡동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성황동인데 성황동은 토로 이루어져 있어 음양을 알 수 없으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신방, 신부, 신안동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방, 신부, 신안동은 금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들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신방동, 신부동, 신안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쌍용동입니다. 쌍용동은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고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쌍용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안서동입니다. 안서동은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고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안서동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영성동도 쌍용동과 마찬가지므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고, 오룡동은 토이므로 음양을 알 수 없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용곡동입니다. 용곡동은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용곡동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원성동은 토임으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유량동입니다. 유량동은 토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유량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일봉동입니다. 일봉동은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일봉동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중앙동인데 중앙동은 토임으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청당동입니다. 청당동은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청당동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청룡동입니다. 청룡동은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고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청룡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끝으로 청수동입니다. 청수동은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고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청수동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